여러분 안녕하세요. 부후입니다. 오늘은 치킨 슬라임 젤리라는 먹는 액체괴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건 전부터 해보고 싶었던 거예요. 그럼 어떤 액괴가 되는지 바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와! <laughs> 안에 있는 것은 베이스 가루, 액괴 가루, 흐물흐물 가루, 틀, 스푼입니다. 먼저 틀을 선 따라 뜯어줍니다. 음표 틀 맨 윗선까지 물을 넣어줍니다. 여기에 베이스 가루를 넣고 천천히 섞어줍니다. 색깔이 이상해. 이상한 색깔의 용액이 되었어요. 별 모양 틀에 흐물흐물 가루를 넣고 아까 만든 용액을 넣고 천천히 섞어줍니다. 아까 용액은 이상한 색깔이었는데 그냥 가루에 용액을 넣은 것 뿐인데 되게 예쁜 분홍색이 나왔어요. 신기해요. 여기에 드디어 액괴가루를 넣고 섞으면 쏟아냈습니다. 파란색이 나오고 있어요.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신기해요. 뭔가 딸려오고 있어요. 색깔이 파란색으로 되네요. 우와, 우와, 우와. 신기해, 신기해. 신기해. 진짜 애기 같아요. 오. 우와, 대박. 쫀디. 오! 먹는 액괴 완성. 대박. 애기찡, 애기찡. <laughs> 이쪽은 제가 요새 만든 액괴고 이쪽은 먹는 액괴입니다. 보기는 비슷하게 보여요. 그럼 드디어 이 액괴를 먹어볼게요. 끈적끈적해. 입안에 혀랑 입천장이 <laughs> 서로 붙어요. 맛은 소다 맛인데 뭔가 약간 소다 맛이랑 레몬 맛이 섞인 맛이에요. 되게 셔요. 뭔가 진짜 액괴를 먹는 <laughs> 느낌이에요. 안 먹어봤지만 진짜 액괴를 먹는다면 그 느낌이에요. 끈적끈적해. 오! 한꺼번에 다 채워졌다. 기다립니다. <laughs> 서로 붙어가지고 말을 제대로 할 수가 없어요. 그럼 액괴야, 안녕! 오늘은 치킨 슬라임 젤리로 먹는 액괴를 만들어 먹었어요. 액괴 가루를 넣고 섞을 때가 가장 재밌었고 처음으로 먹는 액괴를 만들어서 먹어본 게 되게 신기했어요. 생각보다 액괴같이 만들어졌고 느낌도 섞을 때 되게 액괴 같은 느낌이었어요. 다음에 또 만들고 싶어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 또 만나요.